자, 여러분들 그 소식 아시나요? 바로 라이벌이 드디어 뭐 동접자 수 백억 명을 달성했대요. 그래가지고 라이벌 개발자가 그 돌격소총 스킨을 이제 코드로 뿌렸거든요. 바로 이겁니다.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돌격소총 이게 이제 백만 뭐 백억 명 뭐 뭐 달성했다고 이걸 줬는데, 일단 이 코드는 제가 고정 댓글에 예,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어제 출시해가지고 제가 업로드할 때쯤 이게 사용이 가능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번 써, 여기서 한번 사용해볼게요. 일단 이렇게 생겼는데, 와, 일단 외형 좀 보여주고 싶은데 이거 일단 봐봐. 와, 깐지나는데 일단, 일단 한번 소리, 이 소리는 일단 없거든요. 따로 특별한 사운드 없고 기본입니다. 일단 이렇게 되고, 이렇게 줌하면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돼요. 한번 오늘은 그래가지고 이걸 한번 써보는 시간을 한번, 네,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오늘 한번 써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지금 이제 일 대일 정도 해볼까 하는데 일단, 일단 간편하게 일단 손 풀기 위해서 삼 대 삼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또 스킨이 좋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나, 어, 괜찮아요. 스킨도 예쁘고. 아, 근데 전 스나이퍼 저격소총 요, 요거에 딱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아니, 좀 아쉽네요. 자, 그럼 오늘 한번 이거 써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o! 자, 근데 제가 돌격소총을 써보니까 나쁘진 않아요. 근데 이게 피 데미지가 많이 안 깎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아쉽긴 한데, 대형, 아, 아레나, 아레나. 보통 이런 돌격소총 같은 경우는 이런 게 아레나가 조금 좁은 맵이 좋고, 넓은 맵 같은 경우는 큰 교차로가 좋아요. 근데 저는 지금, 아, 넓은 맵이면 좀 별로 안 좋은데, 일단, 일단 돌격소총, 스프레이, 전기톱, 정쟁이 뿔. 맞다, 이거 전기톱도 이것도 제가 스킨 얻어서 한 거거든요. 오, 일단 레벨이 압도적으로 저희가 이, 잘 모르겠네. 잠깐만, 나 이거 봐봐봐. 아, 피비지 왜 이렇게 안, 스프레이 교환? 그래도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피 없거든요? 지금 피 없어가지고. 아, 봐봐. 아, 이 돌격소총이 좀 아쉬워. 이게 좀 아쉽거든. 피 데미지가 많이 안 깎여가지고 좀 아쉽긴 한데. 아, 이 사람도 얻었네, 이거. 이 사람도 얻었네. 오케이. 한 명만 더 처치하자. 지금 딱 한 명 남았거든요. 아, 이거 막상 막하라서 지금 모르겠는데. 자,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제발 우리 팀, 제발 제발 제발. 고고. 아, 하, 막상 막합니다. 아우, 이거 피 엄청났네. 아우.
오, 오, 나이스! 아, 일단 제가 지금 목소리를 높이는 이유가 바로 열 시 사 분입니다. 또 오늘 또 늦게 녹화를 하는데, 예, 그래가지고, 예, 오늘은 급발진을 할 수 없고, 목소리를, 예, tension up을 못하, 못하니까, 예, 야, 어, 예, 그전. 오, 어우, 아, 저격소총으로 헤드샷 당했어. 아, 얘 뭐 하세요? 잠수, 잠수, 잠수란다. 이분 나가신 것 같은데, 그냥. 아, 나 이제 망했다. 일 대 일, 바로 일 대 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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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하냐. 아니. 나, 맞다, 뿔. 뿔을 안 보였네. 아우, 아파. 오, 나이스! 한 명 킬했다, 그래도. 아. 아, 이게 돌격소총으로 킬하는 게 쉽지 않거든요, 이게. 아. 아, 되게 어려워요. 돌격소총으로 킬하는 게 쉽지 않아, 이거. 오케이, 나이스! 아이, 그래, 이렇게 잠수만 안 까면 이길 수 있는데. 게임을 해야지. 자, 다시 정, 일단 뿔, 뿔 한번 불게요. 아, 이 사람도 얻었네, 또. 아, 아, 헤드샷 당했어. 아, 아, 스나이퍼 좀 땡기긴 한, 아까 스나이퍼가 좀 마렵네요. 이거 써보니까. 아, 스나이퍼 좀 마렵긴 한데. 그래도 괜찮습니다. 왜냐냐고요? 좀 고수이니까, 고수이니까. 아, 죄송합니다. 안 깝칠게요. 아, 이거, 이거 막상막하야, 이거. 아, 이게 생각보다 막상막하고, 이거 이 대 이라서 이게 저희가 질 수도 있는 상황. 가자, 가자, 가자. 아, 일단 스나이퍼를 먼저 죽여야 될 것 같아. 스나이퍼는 헤드샷 당하면 바로. 어, 뭐야, 죽였어? 아, 아닌데? 아, 나 진짜. 나이스. 이겼다. 나이스, 이겼다. 삼 대 이입니다. 아, 이거. 일단 써보니까 뭐 푼트 크, 크게 뭐 좋은 건 없어요. 저 그냥 스나이퍼를 쓰-, 앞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돌격소총은 별로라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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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얘 또 뭐야? 뭐야, 얘 죽였네. 아, 진짜. 아, <coughs> 아우. 아, 지금 동점인데, 아, 이러다 우리 지금, 네, 지금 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리고 매치 포인트까지 가야 될 텐데. 아, 헤드샷 당했어. 아, 미치겠다. 와. 아, 일단, 다행히 그거 스나이퍼 유저 죽였고. 일단 스나이퍼 유저만 죽이면 안전하거든요. 그 스나이퍼 헤드샷만 당하면 죽기 때문에.
아우. 와, 스, 아, 야야야야, 잘한다니까, 이거 봐. 아. 야, 오늘 텐션 진짜 너무 못 올려가지고 지금 영상 노잼일 것 같아, 진짜. 아, 올리고 싶은데 오늘 지금 못 올릴 것 같, 못 올려있는 사람들 그 점 좀 이해해주시면 예, 감사하겠습니다. 아, 오, 아, 아! 와, 야야야야야야야야. 아, 진짜, 씨, 오, 샷건을 못 쳐. 아, 샷건 치고 싶다. 샷건, 샷건 좀 마려운데? 지금 마렵다. 예? 우리 오타소니 얘 에임이 좀 마, 마, 많이 상당히 아쉽습니다. 어우, 씨. 정신없어. 아, 머리 아파, 씨. 오케이! 아, 이제 그건데, 그거. 급사. 아, 이거 급사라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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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잘못하면 우리 이제, 이제 진짜 저, 진짜 이제 결정이 나는 겁니다. 과연 누가 이길 것인지. 진짜 절대 안 줄 겁니다, 전 이번엔. 아, 씨. 오. 오케이. 아, 아. 와. 좀 살, 살살 약, 야, 사건, 사건 씁니다. 아, 아, 진짜, 와. 자, 그러면 다음에는, 아, 아, 일 대일은 진짜 무리예요. 이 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일 대일은 진짜 너무 무리라서 진짜 일 대일은 진짜 제가 감당하기 진짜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일 대일은 진짜 아닌 것 같아요. 그럼 그럼 한번 일단 일, 일, 이 대이, 일 대일은 무리라서 이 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야 이거? 아, 뭐 새로운 거 생겼네? 뭐지 이게? 뭐야, 이거 겁나 깐지나는데 뭐야? 나 이거 처음 봤어. 오, 야야야, 나 오랜만에 이거, 오랜만에 라이벌 들어와서 이거 잘 몰랐는데. 우와, 예쁘다. 야, 이거 뭐냐? 우와, 겁나 깐지나는데? 얼마지 이거? 또 현질해야 될 것 같긴 한데. 라이벌을 제가 며칠 동안 했는데 요 또, 또 그러고 나서 또 며칠 동안 또 다른 게임을 좀 해가지고 빠져가지고. 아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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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레나. 아, 뒷방 싫어. 뒷방, 뒷방 진짜 최악이거든. 역겨, 역겨움에. 와, 야! 사 레벨이랑 나랑 팀이라고? 아니, 와, 개발자 이거, 씨. 와, 아니, 이거, 씨. 야, 야, 야. 와. <coughs> 아우, 야, 개발자, 씨. 죄송합니다. 지금 제가 감기 걸려가지고. 아니, 아니, 레벨 차이 싫어요? 아니, 싫어요. 아니, 어떻게 레벨, 와. 우리 졌다, 그냥.
아, 나 진짜 씨. 아, 아, 진짜 어쩜 왜? 어, 진짜 미치겠네. 그냥 말 안 해도 알죠, 여러분? 이거 그냥 다, 다 벌써 나왔어요. 지금 우리가 졌어. 아니, 어? 말이 돼? 아니, 칼이 헤드샷이 가능해? 칼이 헤드샷, 아니, 헤드를, 헤드로, 헤드랑 바로 죽어, 칼도? 아, 얘 하방스, 하, 하방. 얘? 갑자기 또, 갑자기, 인성이 좀 약간, 인성 꼬라지가 좀 아쉽다. 전기톱 쓸게요. 전기톱 말고 답 없어, 지금. 오케이, 전기톱 개사기야. 오케이, 오케이. 야, 화방보다 전기톱이 더, 더 개사기인데? 야, 전기톱 은근 사기다. 이거 생각보다 피데미지 막 빨리 딸거든요, 이거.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 전기톱. 화방, 화방 유저는 그냥 전기톱으로 그냥, 그냥 찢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소리 들리죠? 저 저기 있네. 오케이! 그리고 화방 쓰래. 화방 쓰면 안 되지. 어, 현지충. 아. 아, 그거 마렵다. 그, 그 슬슬 이 팀 나오니까 이제 그거 약간 마려운데 오늘은 요거 리뷰기 때문에, 아, 이 래핑 써보는 거기 때문에. 오. 와, 야, 말이 돼. 아, 어, 어, 어. 아, 이거. 아, 나 우리도 뿔 좀 불자. 자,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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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오케이! 이제 그 화방 유저만 죽임. 나이스! 나이스! 와, 이거 쉽지 않나요, 이거. 아, 되게 어려운데, 이거. 아, 이거 진짜 이거. 아우, 아파, 아파, 아파.
아, 전기톱으로 딱 죽이면 끝인데. 아, 얘 죽었다. 얘 죽었다. 그냥 죽었다. 얘 그냥 죽었어. 어? 오, 웬일이래. 아, 나이스. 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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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부계정 같은데. 얘 왜 이렇게 잘해? 얘 부계, 부계정 같은데, 얘? 얘 부계정 같아. 아니, 왜, 왜, 이거 사 레벨 치고는 사 레벨 레벨이 아닌데? 딱 하는지 무빙 자체가. 얘, 얘, 제 생각 얘 지금 부계정 같은데. 아! 아, 급사로 또 해가지고 저희, 저, 저희가 또 죽을 것 같긴 한데. 나이스. 피 데미지 많이 없... 아, 미치겠다. 아, 아, 잠깐만, 지금. 급사, 그냥 급사로 지금 바로 마지막 판 끝내서 지금 저희가 질 것 같은 미래가 직감이 듭니다, 지금 벌써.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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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화방 진짜. 예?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인성질을 한다고요? 이걸 뭐, 잠깐만. 아, 급사야. 진짜 잘해야 돼, 이거는 진짜. 아, 아파, 아파. 이거, 이거 화염방, 이거. 나이스! 아우, 아파. 야, 이거 지금 빡게임 해야 돼. 진짜, 우리 목숨이, 아, 목숨이란다. 목숨까지는 아닌데, 아우, 씨. 아우, 진짜. 나이스! 와, 지렸다. 와, 대박이다. 와, 야, 역대급인데? 아, nice, nice, nice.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이걸 써봤는데, 개인적으로 무료치고는 나쁘지 않아요. 근데 약간, 약간 이제 약간 돌, 약간 이거 약간 저격소총의 스킨을 넣어주면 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한데, 이번 wrapping 뭐 한 십 점 만점에 한 칠 점 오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돌격소총 스킨이라, wrapping이라, 스킨이라서 마, 아쉽긴 한데, 아, wrapping이라 스킨이지. 어쨌든 한번 써봤는데, 어, 조금 아쉽긴 한데, 예, 저는 그럼 다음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 바이!